아빠 부대 내 목소리 잘 들리지? 실제로 6.25 참전 유공자는 회장님도 있어. 근데 내 방에서처럼 우리 아버지는 나처럼 평범해. 6.25는 갔다 오셔서 알고는 있지만, 근데 이런 사람이 실제로 일도 돼가서 나 무서운 거 배워서 실제로 눈 감고 저 땅 보내기는 너무 더러웠고 내 갈 길이 너무 속해서 두려워서 외면했지만 내 아버지 가정과 같아. 6.25 참전은 실제로 회장님도 있어. 그래서 내가 실제로 촌에서 거래도 해봤지만 무진장 바빠. 그리고 속지 마. 대한민국에서 오기가 어느 정도냐면 나라가 절망한 듯이 한 가족이 의심할 것 없이 정직하게 살아. 정직하게 살면 그것을 아주 냄비로 알고 두드려 패. 그래서 이 사투를 쓰고 결국은 모조리 붙잡혀. 그러니까 눈이 멀 만큼 많은 시련 장애를 잃고 일어난 게 사실. 그리고 세상 세월을 바꾸더라도 기념이겠지만 사람이 이 연륜에 달라서 회사에 가서 일을 하고 좀 버티지만 결과적으로는 결국은 1년에 한 번씩 나한테 보너스도 나오고 그런 기념을 갖고 내가 세는 그런 생인이었으면 이별이라도 덜해. 결국은 그거요. 이 질병도 질병고 질병도 가지가지 붙이면 그만이겠지만 나는 운 나쁘다고 하지 마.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중국집에서 한파를 맞았기 때문에 이웃 간에도 돕는 이가 있고 계정을 끊는 이도 있어. 그러나 애석하게 참석을 하고 나면 중국 사람도 한 번 나를 만나서 재미를 봐야 되는데 한 번 까먹고 자신 잃고 다시 재기하면서 중국집을 해. 그 운영 방식은 나도 가르칠 수 있어. 뒤따르고. 여기까지요. 그리고 한파 잘 봐. 지금도 내가 갖고 싶지 않는 연기가 있듯이 내 몸을 뭐드로 지 몰카에 껴놓고 애석한 척 슬퍼하냐 이거요. 나는 분명히 말하지만 이것은 내가 당신을 보고 싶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요. 내 거를 끼고 있어야요. 인터넷에 캡을 확 끼고 있으면 아 내가 저 사정하듯이 울고 지랄이요 지가. 응? 분하면 막 아파트도 두드리고 막, 응? 경비한테 얘기도 하고 막 연락도 하고. 그게 뭔 병이요? 병 아니요. 그거 사기꾼이요.
응? 내가 오죽하면 넘버 플러스를 다 알려줬어. 이웃간에. 내 거 이제 남바 훔쳤은 게 대한민국도 잘 들어 겹치긴 게. 대한민국 것을 훔쳐서 넘버 플러스 하면 다 네 거요. 그렇게 확정돼. 예? 그 내가 지금 내가 주장한 건 그거야. 내가 니네 과 대표냐? 내가 이사 갈 때마다 니네 집 과 대표냐고. 예? 왜 주소지 하나 갖고 네가 산채로 내 인감이냥 사냐고. 예? 초소 너도 마찬가지. 네가 초소 지키는 군인이라도 망명이여. 응? 네가 신분증, 응? 대학교 다니는 어린 개명으로 다니면서 사건만 사기만 쳐갖고 네 앞으로 끌고 가서, 응? 나라가 엎어졌는데 딱 다 송출 보내주면 네 걸로 떨어진다는 게 그건 너 사기쳐 너는. 응? 그게 플러스요. 너무 플러스 아니야? 응? 사건 번호 지렸냐? 내가 지금 혼자 살면서 개명을 예우와 조망을 모든 조건을 알려줬잖아. 응? 기분 좋아? 응? 그리고 당신 또 하나 배워. 어느 곳이나 니네 집 취업을 하게 되면 가게에 가게 되면 사모님이 사장님이 그 집 모든 자산을 주어. 마음껏 벌고 사모님 사장님도 사채 가기 전에 돈 좀 모아. 근데 나는 그날따라 운이 없어, 행운이. 그래서 내 개인적으로 내 개인 회생돈을 갖고 들어갔더니 아주 나를 사장님으로 모시면서 우스운 일이 생겼는데 이렇게 하면 졸려. 알아? 응? 나 실제 말했지만 신장에다가 다기능 평생 살면서 심장 기관지 이 애초였지만 병원에서 달아준 축은기 축전기 달고 나 따라오지 마. 난 그렇게 심장 나쁜 여자 아니야. 이세를 위하여 말씀드렸어. 아시겠어? 응?